BOOK 36 엘리너 오스트롬의 공유의 비극을 넘어 노벨 경제학상 최초의 여성 수상자를 탄생시킨 역작. 엘리너 오스트롬. 현대 미국의 정치학자로 공공자원에 대한 연구를 주로 했다. 사회 조직의 형태를 연구하는 데 있어 경제학적 분석이 의미 있다는 사실을 밝힌 공로를 인정받아 2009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다. 여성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것은 최초다. 노벨 경제학상 선정 이유 중에 공유의 비극을 넘어가 가장 중요한 업적으로 꼽혔다고 한다. 우리는 천연자원이 파괴되거나 고갈될 위기에 처했다는 뉴스를 자주 접한다. 낚시터로 쓰이는 어느 저수지에 물고기의 씨가 말랐다고 치자. 이때 정부는 과도한 낚시질을 탓하는 반면 낚시꾼들은 과도하거나 부실한 규제를 탓하게 마련이다. 그리고 양쪽 다 공유지의 비극이란 말로 상황을 설명한다. 오랫동안 공공자원에 대해 연구해온 엘리너 오스트롬은 국가든 시장이든 천연자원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며 국가와 시장의 도움 없이 사람들은 오랜 세월에 걸쳐 이 문제를 해결해왔다고 주장한다. 그녀는 정치학자 중 처음으로 농촌사회학, 인류학, 역사학, 경제학, 정치학, 임학, 생태학을 비롯해 다양한 학문의 국가별 사례 연구를 취합했고 이를 통해 사람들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 공유 자원을 관리하기 위한 자율적인 제도를 구축해왔는지 설명한다. 오스트롬은 공유 자원 문제가 항상 관계자들이 차선의 결과를 피하지 못하거나 어떤 경우에는 최악의 결과를 내는 딜레마로 이어진다는 가정 때문에 현장의 실제 상황에 맞지 않는 모형이 제시되어 왔다고 지적한다. 게다가 자율적이고 제대로 된 자원 관리를 위해 단체를 조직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지침으로 삼을 만한 이론적 토대도 없다고 한다. 1990년에 출간된 오스트롬의 엘리너 오스트롬, 공유의 비극을 넘어는 바로 그러한 담론을 제시했고 이로 인해 오스트롬은 2009년 여성 최초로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다. 공유가 항상 비극으로 끝날까? 아리스토텔레스부터 홉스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사상가가 인간은 전체의 장기적인 이익을 희생시켜서라도 사적인 이익을 추구하며 공짜 자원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고 지적해왔다. 미국의 생태학자 게리 하딘은 개방된 목초지를 사용하는 목동들이 가능한 한 많은 이익을 챙기기 위해 소들을 마구 풀어놓다가 결국 목초지가 황폐해진다는 그 유명한 공유지의 비극이란 개념을 처음 제시했다. 즉, 오늘은 일단 사용하고 나중 일은 내일 걱정한다는 행태가 자원 파괴로 이어진다고 강조한 것이다. 오스트롬은 하딘의 주장에 인간이 이기적인 욕구 앞에서 속수무책이 되며 그대로 놓아두면 전 세계의 천연자원을 모조리 파괴해버릴 것이라는 전제가 깔려있다고 한다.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정부의 철저한 규제와 강제조치 시행이지만 천연자원을 감시하고 규제할 정부 기관의 창설과 유지에 엄청난 비용이 소요된다는 사실은 거의 외면된다. 설사 정부 기관이 임무를 제대로 수행한다고 해도 비용 문제는 남아있다. 그러자 모든 공유 자원을 사유화하자는 해결책이 등장한다. 이를테면 공유 목초지를 둘로 나누어 두 목동에게 절반씩 소유권을 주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목동끼리 서로 경쟁을 벌이겠지만 목동들은 이득을 얻는 만큼 비용이 발생한다는 사실을 인식할 테고 목초지의 가치 유지를 위해 자원 활용 방식을 바꿔나갈 것이다. 언뜻 보기엔 합리적인 해결책 같지만 목동에게 할당된 목초지도 결국에는 수많은 구획의 땅을 포괄하는 천연자원 시스템의 일부일 뿐이다. 게다가 땅은 사유화가 가능하다고 해도 바다는 어떻게 할 것인가? 결국 양쪽 다 정부가 입법기관으로든 재산권 감독기관으로든 핵심 역할을 해야 한다는 전제가 깔려있다. 이렇게 되면 국민이 그 비용을 감당해야 하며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비용은 그보다 더 큰 경향이 있다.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오스트롬의 대안은 구체적인 자원 관리를 위해 오랫동안 공들여 제도를 만들자는 것이다. 그녀가 제안하는 제도는 공공과 민간 부문을 모두 포함하며 해당 자원을 활용한 이력과 이해 관계자들을 감안해 만든 것이다. 당사자들은 해당 자원에 대한 자신의 세밀한 지식과 현재 상태를 반영해 계약을 설계해야 한다. 그 과정에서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비용 절감 효과가 나타난다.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 사법부에 호소하거나 법 제정을 시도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잘 만든 제도는 무임승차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 자원 보존에 기여하는 바 없이 자원의 편익만을 취하는 사람들에게 대처할 수 있다는 뜻이다. 계약 당사자들은 대개 민간 중재자나 감시자를 고용하여 그 지시를 따르며 중재나 감시 비용을 분담하기로 합의한다. 오스트롬은 사업 영역에서 이 같은 합의가 이미 흔하게 이루어진다고 지적하며 더불어 스포츠 경기 시 각 팀이 주심의 결정을 따르는 상황을 예로 든다. 오스트롬에 따르면 상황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면 국가의 규제에 지나친 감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으며 오히려 당사자와 중재자가 현장에 머물면서 합의된 계약이 준수되는지 감시하고 위반이 있을 때마다 보고하는 편이 합리적이다. 물론 중앙정부의 규제나 사유화와 마찬가지로 자율적인 접근법은 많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지만 자원 사용자들에게 주인의식을 심어주는 선택지이기도 하다. 오스트롬은 공유 천연자원을 관리할 명목으로 개발된 제도의 사례를 다양하게 소개한다. 그중 하나는 스위스 발레 지방의 산악마을인 퇴르벨이 고산지대 목초지, 삼림, 불모지, 관계지, 사유지와 공유지를 통과하는 샛길이나 도로 등의 5가지 공유지를 관리하기 위해 13세기에 도달한 합의가 있다. 퇴르벨 주민들은 공유지의 사용과 미사용을 규제하고 가축의 분변 처리를 지시하며 고산지대의 도로와 오두막을 보존하고 가구당 집짓기와 난방에 사용할 수 있는 나무의 그루를 정하는 내용의 마을 규약에 찬성이나 반대표를 던질 수 있다. 이곳에는 다양한 형태의 합의가 존재하지만 사유지를 농업활동에, 공유지를 목초지와 삼림으로 이용한다는 기본 원칙이 뚜렷하게 관찰된다. 오랜 경험을 통해 어떠한 종류의 땅이 개인 소유로 적합하거나 적합하지 않은지 파악하고 있는 것이다.
로스앤젤레스의 상수도. 오스트롬은 고향 로스앤젤레스에서 지하수 관리 제도가 어떻게 진화했는지 상당 부분을 할애하여 책에 소개한다. 로스앤젤레스는 구름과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에 빗물이 항상 지하의 모래와 자갈층으로 침투하며 덕분에 지표면의 물 외에도 지하수라는 귀중한 자원이 만들어진다. 그러나 도시가 발전함에 따라 지하수가 남용되었고 수위가 인접한 태평양보다 낮아졌다. 그러다 보니 바닷물이 우물을 가득 채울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발생했다. 건조한 도시에서 이는 시한폭탄이나 다름없었다. 법에 따라 지하수가 있는 쪽에 땅을 소유한 사람만이, 즉 상부 토지의 소유자만이 지하수를 이용할 수 있었으나 이러한 권한에도 지하수 이용을 보장받지는 못했다. 이웃이 더 빠른 속도로 물을 끌어올려버리면 지하수 이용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당사자들이 이 문제로 법정 다툼이라도 벌이면 판사가 각자에게 균형 잡힌 사용을 권고하게 마련이다. 한마디로 양측 모두 물 사용을 줄여야 한다는 뜻이었다. 수자원을 다루는 민간 기업과 공기업은 상부 토지 소유자가 사용하지 않은 채로 분지에 고여있는 잉여 지하수를 끌어쓸 수 있었고 규모가 큰 기업일수록 더 많은 권한을 누렸다. 그럼에도 대부분 잉여 지하수가 존재하는지 분지의 안전 채수량 safe yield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알지 못했다. 관련 법규가 존재했음에도 로스앤젤레스의 지하수는 개방된 공유 자원에 가까웠다. 물을 끌어올리는 당사자들이 자신의 행위로 말미암아 타인에게 발생하는 비용을 생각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이 같은 펌프질 경쟁은 지하수의 과잉 개발과 담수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컸다. 그러한 결과가 발생하면 날로 성장하는 도시의 근간이 위태로워질 수밖에 없었다. 로스앤젤레스의 레이먼드 분지와 웨스트 분지에서 지하수를 끌어올리는 시립상수도 업체 등의 당사자들은 큰 비용이 드는 법률 분쟁을 눈앞에 둔 상황에서 합의에 이르렀다. 담수화와 고가를 방지하기 위해 끌어올리는 물의 총량을 안전 채수량 수준으로 제한하고 합의 준수를 보장하기 위해 법원을 지하수 관리자로 지정하기로 한 것이다. 이러한 합의의 부수적인 효과로는 수자원 소유권 시장이 형성되어 비용과 편익을 제대로 따질 수 있게 된 것을 들 수 있다. 이처럼 균형 잡힌 사용을 골자로 하는 합의는 호구가 되는 사람이 없어야 한다는 생각에서 비롯되었다. 반면에 기존의 펌프질 경쟁체제에서는 어느 사용자의 지하수 추출이 다른 사람의 손실을 유발했다. 어쨌든 합의가 정착되자 지하수 수위는 다시 안전한 수준으로 상승했고 물을 사용하는 사람들과 공급하는 업체들은 안정적인 공급량을 확보했다. 더욱이 법률 비용도 줄어들었다. 결과적으로 이해 관계자가 자신이 사용하는 자원에 대해 더 많은 지식을 얻게 되었고 자원이 한층 더 제대로 관리되었을 뿐만 아니라 감시 비용과 법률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과세를 통해 관리 가능한 자원이 확대되었다.
현지의 자율적인 제도. 오스트롬은 주민이 자율적인 공유 자원 관리 제도를 만들 수 있느냐는 현 정치체제가 주민에게 어느 정도의 자치권을 허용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인정한다. 자원 활용이 현지 주민이나 국가 전반에 이익이 되도록 이루어지기보다는 부패한 관료의 지대 추구나 민간 기업의 경쟁에 유리한 방향으로 이루어지는 지역이 많다. 아니면 현지 주민 사이에서 비공식적인 관리 조항과 제한 조치가 오랫동안 적용되고 있음에도 국가 관료들이 공유 자원을 관리할 합의체가 없다고 단정해버리는 경우도 허다하다. 개도국들은 현지 주민들이 생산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삼림을 관리할 수 없다는 논리를 내세워 대부분 삼림을 국유화했으나 사실 개도국 주민들은 여러 세대에 걸쳐 삼림을 가꾸고 유지해왔다. 네팔의 사유 삼림 국유화법은 전국의 삼림을 보존하기 위해 제정되었으나 삼림 소유권을 빼앗겼다고 생각한 주민들의 무분별한 벌목과 삼림 파괴로 이어졌다. 소유권이나 관리권을 박탈당한 사람들이 스스로 무임승차자가 되어 최대한 이득을 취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다. 결국 정부가 삼림 국유화법을 폐지한 1979년에야 네팔에는 다시 삼림이 우거지기 시작했다. 일각에서는 공유 자원에 대한 주민 간 합의가 가격 신호에 이끌려 움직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효율성 창출 측면에서 경쟁 시장보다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고 주장한다. 개인 입장에서는 시장 환경에 적응하고 시장 가격의 변동을 통해 이득을 얻지 않고 공유 자원에 대한 합의 규칙을 따르는 것이 훨씬 더 복잡하고 골치 아플 수 있다. 반대로 합의 당사자 중 한쪽이 시장 가격에 대응하여 단기 이익 극대화에만 치중할 경우 자원에 심각한 손상이 갈 수 있다. 실제로 잃는다는 것이 확실해질 때 사람들은 한층 더 기를 쓰고 고갈 예정인 자원을 남용하는 경향이 있다. 그럼에도 무엇이 이기적인 행위냐는 단기적으로 보느냐, 장기적인 안목을 취하느냐에 좌우된다. 지금 당장 자원에서 무엇인가 얻어내고 싶은지 아니면 자원을 좋은 상태로 다음 세대에 물려주고 싶은지에 따라 달라진다는 이야기다. 오스트롬은 시간, 가족, 관습, 지역 특성을 감안해 결정된 합의가 지금 당장은 비효율적으로 보이지만 시장의 해법이나 국가가 강요하는 해법보다는 더 바람직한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한다. 이상으로 엘리너 오스트롬의 엘리너 오스트롬, 공유의 비극을 넘어이었습니다.